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챔피언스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세비야와 맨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메라리가 16위의 세비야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바르셀로나에게 0대3으로 대패를 당한 것과 함께 리그 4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이미 세비야와 팬들은 경기장 출구에 모여 로페테기 감독의 퇴출을 요구했다고 하죠. 결정자는요, 마르캉, 레키크, 코로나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EPL 2위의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시즌 초반 분위기는 좋은 편입니다. 직전 아스톤빌라와의 리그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기도 했으나 여전히 무패로 리그 상위권 경쟁을 펼치는 중입니다. 언제나 리그와 유럽 대항전에서도 유력한 우승 후보이죠. 핵심 일선 홀란드가 그야말로 리그를 폭격하고 있습니다. 벌써 해트트릭을 두 번이나 기록했을 뿐 아니라 리그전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이죠. 홀란드는 두 시즌 전 챔피언스리그 득점왕도 차지한 적이 있는 전력으로 토너먼트 무대에서도 통한다는 것이 증명된 선수입니다. 여기에 UCL 통산 46경기에서 17골 14도움을 기록하며 유럽 대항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레즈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결정자는요, 라포르트, 워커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의 최근 리그 4경기 중 3경기에서 2.5오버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2.5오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세비야는 주력 센터백들의 연이은 이탈로 인해 시즌 초반 매우 불안한 수비를 선보이고 있으며 아직까지 리그에서 승리를 거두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맨체스터 시티는 괴물 공격수 홀란드를 앞세워 초반 무패 행진을 달리는 중인데 특히나 경기당 평균 3골 이상의 득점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죠. 상대 밀집 수비를 깨부수는데 특화된 맨체스터 시티의 플러스 1 핸디캡 승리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PSG와 유벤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리그 1위의 PSG입니다. 시즌 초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직전 낭트와의 3대0 승리를 포함해 공식 7경기에서 6승 1무를 기록 중인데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새롭게 데려온 갈티에 감독이 초반부터 팀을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결정자는요, 드락슬러, 펜벨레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리에 A 6위의 유벤투스입니다. 초반 리그에서 무패 행진이 이어지고 있지만 호평을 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무승부의 비율이 높으며 경기력도 좋지 않은 편으로 일부 팬들과 전문가들은 알레그리 감독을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극강 PSG를 맞닥뜨리는 악재를 만났죠. 결정자는요, 키에사, 포그바, 호르헤, 슈체즈니, 라비오, 아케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PSG가 공식 7경기 중 6경기에서 다득점 페이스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3.5 오버 확률이 높겠습니다. 또한 PSG는 초반 뛰어난 득점력을 바탕으로 분위기가 매우 좋으며 직전 경기에서 부분 로테이션까지 돌리는 등 UCL 대비를 마쳤죠. 이렇다 할 전력 누수도 없는 상태이고 반면 유벤투스는 초반 공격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부상으로 인한 이탈까지 겹쳤습니다. PSG와 정반대 상황입니다. 여러모로 PSG가 두 골차 이상의 승리를 따낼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마이너스 1 핸디캡 승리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벤피카와 마카비하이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메이라리가 1위의 벤피카입니다. 시즌 초반 흐름은 매우 좋습니다. 이번 시즌 공식 9경기에서 전승을 거두고 있는 중인데 리그에서도 라이벌인 브라가, 포르투를 제치고 1위를 달리고 있으며 앞선 챔피언스리그 예선에서도 DKU를 어렵지 않게 잡아내고 조별리그에 진출했습니다. 결장자는요, 빅터 베리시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리그 2위의 M하이파입니다. 두 시즌 연속 이스라엘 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최강자로 우뚝 섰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3경기에서도 연승을 기록하며 상위권 경쟁을 펼치는 중인데 다만 UCL 예선에서는 패배와 무승부도 기록하는 등 다소 어렵게 조별리그에 진출했죠. 결장자는요, 메이어 자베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벤피카가 최근 4경기 연속 다득점 페이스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3.5 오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벤피카는 슈미트 감독 특유의 강력한 압박과 빠른 전개의 공격을 바탕으로 이번 시즌 경기당 평균 2골 이상의 득점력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반면 M 하이파는 앞선 UCL 원정 경기들에서 불안한 수비를 선보이는 약점을 노출했습니다. 벤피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